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. 이대리님 얼굴 보기가 힘들구만. 오늘 가평 가기로 했거든요. 그래도 조금 여유가 생긴 것 같아가지고 다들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늘 가서 하루 자고 내일 오려고 해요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1박 할 짐을 싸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약. 제일 중요한 약들. 벌써 가평은 꽤 많이 춥다고 해놨기는 했는데 그냥 편한 티랑 바지 내리고 내일은 어차피 바로 올 거라서 그리고 잠옷 겉옷 모자를 하나. 이거 제가 태국 여행 갈 땐가? 면세점에서 샀던 가방인데 진짜 진짜 편하고 좋아요. 아이띵소 가방은 제가 워낙에 자주 그리고 오래 계속 얘기해가지고 아마 아실 텐데 이거 아이띵소 가방이거든요. 근데 딱 그냥 하루치 이렇게 짐 쌀 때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운전해야 돼가지고 안경 그냥 끼고 갈까 했는데 이따 스크린 치자고 해가지고 스크린 칠 때 안경 끼면은 자꾸 흘러내리고 이렇게 스윙할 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알콘 렌즈를 아이씨, 이렇게 되게 이렇게 미끄덩거리지? 2시간 정도는 사무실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영상 편집할 게 있어가지고 그냥 편집하고 기다리고 있으려고요.
태산 직원들 가끔씩 이제 놀러 오면 다 되게 막 엄청 예쁘게 하고 와가지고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저도 좀 예쁘게 하고 올게요 맨날 이러거든요. 근데 갈 때마다 항상 세상 추리한 <laughs> 모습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더 좀 천천히 가려고 했는데 제가 혹시 이제 현리에는 없는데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어봤더니 안경대리님이 엽떡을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. 엽떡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어차피 저희가 저녁을 또 먹을 건데 제가 너무 늦게 가버리면은 엽떡 먹고 소화시킬 시간이 너무 얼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준비하고 그냥 바로 가려고요. 아마 도착하면은 3시가 좀 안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에다가 기모 후드집업 입고 기모 후드집업 입고 잠바를 한 개 더 챙겨 가려고요. 밖에 있을 시간이 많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갔다 오겠습니다. 아까 전에 입었던 옷은 다시 그냥 갈아입었어요. <laughs> 이거 되게 좀 두툼한 후드, 안에 기모 있는 후드티고 뿔치다가 더울 것 같아가지고 벗을 수 있게 안에 레이어드 티 하나 더 입었어요. 갔다 올게요. 아, 좀 미친놈.
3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유, 사고 나겠다, 사고 나겠어. 어차피 70km라 가지도 못.
1km 앞 원흥 교차로에서 운악산 면 현리, 율길리, 원흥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아, 씨, 멋있다.
이어서 410m 앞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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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세리 주최로 하는 무슨 여자, 어?
아, 나 박세리 좋아.
어, 나도 박세리 좋아. 리치 언니. 그 방송 주최로 하는 건데 이제 여자 프로들 9명이 서바이벌을 한대.
음. 음.
서바이벌 해가지고 하고 있고 마지막 골프장 찾고 있다. 뭐 그 8호를 나 9명이서
음.
떡볶이 먹자. 나는 커피를 받아올게. 커피 아까 다들 마셨지?
어,
아니, 자연스러우신다.
이거 좀 드세요.
자연스러우세요. 아니,
나한테 얼굴 왜 이렇게 빨개지?
안 뱉어?
밖에 추워?
스케줄 때문에.
아니, 안 추운데?
이거 요번에 팀장님 본인이 안 쉬세요?
안 추워?
안 추운데?
어, 나랑 바꿨어, 나.
볼터치했어?
이번 주도? 이번 주에 그러면 팀장님 나오시는 거야?
볼터치 했어. <laughs> 볼터치 영향도 좀 있어.
이번 날?
응.
어.
아, 나 그래서 혹시나 그 팀장님 쉬시는 것 때문에.
아, 이거 시키니까 이렇게 귀여운 걸 줬어.
뭐야, 그거? 도리마.
뽀로로 보튼 블록 트로피칼.
도리마가 사.
아직은 막 시험관이랑 이런 것까지 안 하는데 이런 것까지 해서 내가 나와야 되나 싶고 고민하고 있어요, 지금.
어, 그 생기면 좋아요. 그 진짜
아, 진심으로요?
근데 다 그 얘기 하던데?
자식 보는 맛에.
그러니까
5살까지의 추억으로 평생을 키우는 거라고. <laughs> 그 이후부터는
결혼 생활도 신혼여행 갔다 온 걸로 평생 산다고.
이대리님 얼굴 보기가 힘들구만. 저번에도 운이 쉬었던 것 같은데 아시게?
그랬어?
응. 드세요.
잘 지냈어? 어? 얼굴이 그냥 뽀얘졌네?
엄청 매운데?
<laughs> 저 요즘에 몸 관리 엄청 해요.
어? 어?
애 가지려고.
아, 그러니까 잘 되고 있어?
안 되고 있어요. 잘 되겠으면 여기 못 왔지.
친구도 그거 하다가 밥상 집어 엎었잖아.
저 맨날 울어요.
아니 남편이 그러니까 남편이 그지 같대. 자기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남편은 고생 안 한 거 같거든. 근데 스트레스 풀어야 돼.
그래서 정말 조그만 것만 이래도 너무 분노가 치미는 거야.
아, 어.
그냥 작은 말 한마디, 예를 들어 내가 그 약 맞고 주사 맞으면은 엄청 두통이랑 되게 심하고, 그러니까 그냥 약 맞고 나서부터 계속 생리통, 그 생리 전 증후군을 겪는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한 달에 20일을. 근데 난 돌겠잖아. 너무 짜증나잖아. 근데 내가 막 예를 들어서 아, 머리 아파.
피부는 이렇게 좋아.
저 요즘 한약 먹어서 그런가?
네, 워낙 또 피부.
아, 요즘 화장품 바뀌어서 또 그런 걸 수도 있어. 그냥 그런 거 있잖아. 그냥 마음을 편하게 가져.
그러니까 남편도 미친대요. 그런 소리 때문에 짜증나는 거야.
그냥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말고 막 이 얘기도 진짜 짜증나는 거야. 어떻게 안 받아?
남편도 미친대.
응.
어떡하라고.
미칠 것 같아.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이니까. <laughs> 그래서 그 마음을 알긴 아는데 근데 빡치는 건 어쩔 수 없어.
네, 확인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20세기 보는데 너무 진짜 과거 그 추억 돋는 거야.
불러드릴게요. 나도 중학교 때
고맙습니다. 그치? 딱 언니 그 언니.
나보다 좀 그 어린애들이 그 청춘 드라마 같은 청춘 영화 같은 그런 게 보고 싶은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웨이브에 보니까 청춘 블라썸이 있는 거야.
어. 또 뭔데?
근데 너무 짜증나더라고.
누구 나오는 건데? 누구 나오는 건데?
잘 모르는 애들이. 오늘 그래가지고 태연이랑 걔네 오면 어떡하려고.
황보림이?
술 안 먹을 건데? 그냥 아, 소리 일단 자고 일어난대.
소리도 온대?
내일 또 조출이라 가지고, 오늘도 조출이고 내일도 조출이라 가지고.
아.
이게 애매하고 샤워하고 나오면 춥잖아. 너무 좋아.
아, 피아노 건이 난 것 같아, 훨씬.
금방.
근데 그거 소고기 먹고 나선 다른 소고기 못 먹겠어.
도시락 어디에 놔드릴까요?
아, 여기 놔주세요.
네.
오늘 잘 더 시켜.
고맙습니다.
뜨거우세요?
예. 오.
이게 다야?
응.
응. 그러면 1인분? 뭐 더 먹을 거면 1인분만 시키고 안 먹을 거 2인분 시키고.
아니면 언니 다른 거 먹어보고 싶으면 시키고.
난 상관없어.
그러니까 일종의.
그러니까 1등까지는 배달 해주잖아.
그래서 맨날 부탁할 때마다 보림이 눈치 보면서 먹어. 보림아, 그거 안 먹냐? 막 이러면서.
안 땡겨?
이거 진짜 맛있다.
어?
진짜 맛있어.
어, 맛있지?
조합이 아주 좋아.
거기, 거기?
와, 이거 봐라. 아, 살아있네.
거기 잘 안 되더라.
아, 진짜 1도 안 되네.
여보세요?
로그인이 안 돼서요.
물인데 물.
감사합니다.
아, 네.
어, 뭐야.
뭐가?
아, 내가 1.
얘 이름 뭔지 아는 사람?
모르지? 언니는 알겠지?
알는데 까먹었어.
거기 옆에 써져 있는 거 아니야?
안 써있어. 포켓몬 토니모리 써있어.
우리 로이는 알 텐데.
포켓몬 토니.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.
그렇진 않아.
그리고 골프를 일반 사람보다 엄청 잘 치잖아.
Good shot.
와!
언니, 지연 언니, 미나 언니한테 구찌 나온 거였어?
아니?
<laughs> 구찌 나온 거 아니었어?
그런 구찌 따위 통하지 않아.
아이, 야, 내가 구찌하는 사람이야.
<laughs> 아니, 근데 언니 쳐야 되는데 계속 얘기하길래.
근데 민석이 되게 좋았대.
Good shot.
으쌰. 그래, 애들이랑 있었었잖아. 그러니까 분위기가 아니고 완전 회사 같은 느낌이니까.
지금 기분 상태.
오, 나 오늘 아이언 이상해.
초코빨.
332 언니. 어?
응. 2단 스크린 쳐가 그러잖아.
아, 셌어, 셌어.
너무 같지요.
왜 이렇게 많이 갔냐?
아, 그러면 지금이라도 써놔. 아, 그래. 그림 일기 그림 하나는 그리고.
아니, 못 들었어. 뭐라 그랬지?
그러면 아빠랑 상의 한번 해. 아빠도 그림을 잘 그리잖아.
어, 쎄, 쎄, 쎄. 어, 사랑하는 아들 전화 왔다. 다시. 어?
양아치네, 거의.
<laughs>
봐봐, 그래도 넣잖아.
이거 뭐야?
Good shot.
이게 내 거야?
아, 뭐야. 어떻게 친 거야?
그냥 따라와.
오, 붙였다, 붙였다.
지금 완전 나이스 어프로치였어, 미나야.
와, concede.
<laughs> 그치, 우리.
나 왜 이렇게 못 치냐?
뭐야. 어떻게 친 거야?
벙커는 피했어. 와.
기가 막히게 피했다.
딱 그 여우.
오.
오, 나왔어? 어, 잘 쳤는데?
지금 리듬은 되게 좋아.
응.
민석이가 아이언 칠 때 힘 주지 말라 그랬거든. 힘 빼고 그냥
나도 민석이한테 물어보고 싶다.
호리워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래도 상식은 있잖아.
이거 가끔 필드 나가면? 아, 그치, 그건 있지. 근데 이제 자기가 칠 때
아, 까비. 그래도 파야.
귀엽지?
너무 귀엽다.
저 저번에도 봤던 외계인이야.
하나 없어졌어.
디디디디딩.
어떤 거? 이거 거미. 거미 왜? 부직포 같은 거였네요? 그거 그 다이소에 1,000원에 샀어. 1,000원에 샀어, 1,000원. 밖에 있던 애.
뭐?
트리 때문에 안에 들어왔어.
아! 아, 얘 안 하고, 딱 괜찮은데?
여기 있으니까 더 좀 살지? 좀 여기가 더 푸릇푸릇해 보여, 뭔가.
응, 응, 응. 그리고 크기가 딱 여기에 맞아.
조화롭긴 해. 그치?
응. 조명이 원래 이거였나?
조명이 저쪽 구석에 있었어.
음,
저것도 조명 안에 그 필름을 넣으면 색깔이 다른 걸로 할 수도 있어.
음.
막 여러 가지 색깔 막 나오기도 하고. 근데 난 이 색이 제일 무난하더라.
예쁜데? 이렇게 딱 무지개처럼.
응. 무지개. 응. 이 요거를 없앨까 지금 소파를.
왜?
소파가 너무 그 요게 좀 정신없대.
아, 그래?
이거 해놓은 것도 좀 정신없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날씨는 좋구만. 오늘 마감 누군데?
오늘 마감 김 팀장님.
아니, 프런트.
아, 프런트.
오늘은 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는데 되게 징그럽다.
어,
이거 움직이는 거 봐.
맛있다.
음. 앞에서 얘기 들어주는 사람 스텝이잖아.
아, 그래?
응. 한중년에 그거 단체 관람 신청했는데 떨어졌어. 왜 그렇게 웃어? 나 진지하게 되게 속상한데? 아, 우리 거 아닌 거 같은데? 뭐 이런 듯이.
되게 맛있다.
응. 어?
키움 1점 됐다.
응.
나의 모든 스케줄을 다 깨려고 하지 마.
응?
<laughs> 나의 모든 스케줄을 깨려고 하지 마.
어디 가는지는 알아야지.
노코멘트 하겠어. 그 회사에
아, 회사 사람들.
뭐 사가려고.
붙었지.
나 지금 방금 너무 무서웠어. 하이패스 나 어떡해? 아무리 찾아도 없네.
어. 차에 없어?
응.
여기도 없고?
응.
아, 자기 그거 나 그거 줘야 되는데.
뭐?
신분증 찍어줘야 되는데.
응. 왜 안 찍어줘? 그러니까 일단 오르막을 올라갈 때
오르막 확실히 틀리지.
쑥 올라가는 게 신기한 거지. 얘는 뭉 이렇게 올라가는데 얘는 쑥 올라가잖아.